I was walking out one evening late, the moon was rising high. Headed for the riverside, around us fuss and fight. Patrolman, he walked by, asked me where I'm going. Said if the sun set on me there, I'd never make it home. He said, Don't go downtown tonight. There's trouble on the rise. Batman in the shadows, and they bound to take your life. But if you mind a ramp, I'll tell you how I do. Keep your money in your pocket, then the razor. been silent through the creek, hounds to lose my sin. I went up a tree and I watched him turn, wondering where I went. I take a rest, I hold my breath, I let it simmer down. I climb too high, and my wandering eye and spied the lights of town. Don't go downtown tonight. There's trouble on the rocks. The bad men in the shadows, or the bound to take your life. But if you mind to ramble still, I'll tell you how to do. Keep your money in your pocket, boy, and the razor you shoe 점심은 케� 서애량길 82코스 시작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15km, 어, 사, 사란길 15km 정도 예상됩니다. 길을 건너야 되는데, 다리 위에 사이란길 태그가 있고, 다리를 올라갑니다. 길 건너가지고, 우회전해서, 어, 갑니다. 예, 벌써 논에는 표이삭들이 고개를 숙여서 곧 추수할 때가 다가오는 것 같아요 표이삭들이 어, 벌써 고개가 숙여져 있네요 이거 시문기념관 동네입니다 여기 이, 이 그날이 오면 시로레 바다 <목소리도> 어. 자, 자, 안녕하세요 시문 기념관 공원입니다. 두고길리 네, 마을회관 지나갑니다. 별의색들이 이제 많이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가을이 곧 다가오고 추수철이 다가오겠죠. k m 입니다오늘저 점심은 우리 동네 아주머니께서자희 어 좋은 평상 자리를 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기 여기 안산에 사시다가 여기 이사 오셔서 사시는 분인데 위 <laughs> <laughs> 아니 저희의 <잠깐> 주해서 <찍었어요>. <laughs> 아, 너무 좋으신 분이 여기 점심 자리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잘 먹고. 이 동네 이름이 뭐예요? 부곡리부곡리 아, 부곡리 여기 농로 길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아늑하고 좋네요. 네. 네. 낡은 대길. 네. 낡은 대길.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옷 받으세요. 예, 건강하세요. 예. 아이고, 너무 잘 쉬었다 갑니다. 하늘에 은교구름이 멋있게 떠있고, 점심 먹고 출발합니다. 경곡 경로당에서 여기 정자에서 쉬었다 갑니다. 바람이 살잘 불고 아, 조용한 마을입니다. 한 10km 걸었고, 한 5km 남았으면 3분의 2 걸었고, 태양표이 아주 그냥 강하게 내려 쬐는 벌판 아이고 푹푹 찝니다 오늘도 해주 최씨 대형군파 예이조 선녀 선영 여기 깡촌에, 이제 날머리 얼마 안 남았는데, 카페가 있습니다. 아주 분위기 좋게. 여기서 바닐라 라떼, 아이스, 먹고 출발할 겁니다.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이 깡천에 이런 멋있는 또 카페가 있네. 카페 이름이 카페 하인즈. 큰 길가로 나왔습니다. 6공리 뭐 이장님 밥상. 가자마트. 가자마트. 여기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 있네요. 유공0님은 좌측이고 성문 송아가시 식진. 드디어 82 코스 끝났습니다. 사열란길82 코스. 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코스 완료. 이야, 오늘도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습니다 네, 오늘도 무더위에 싸우면서 참 힘들었지만 즐거운 코스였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81 코스 내일 시작하는데 오늘 참 좋았습니다. 네, 예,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